한국정보인증의 주가가 매수 신호가 들어온 뒤 아주 강한 상승 물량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갑작스럽게 8.3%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요 구간에서 들어오셨던 분들은 지금 엄청난 충격을 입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아, 내가 들어오니까 주가가 끝나네 라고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반등이 언제 나오는지, 하락이 언제 끝나는지 요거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거고, 하락 나오는 이유부터 시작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 하는지 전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괜찮다, 그냥 안심하고 푸근하게 기다리시면 된다. 근데 여기보다 이 가격 구간 거의 한 8,000원에서 9,000원 사이에 진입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일단 하락 이유부터 봅시다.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테이블 코인 쪽이 이슈화가 되면서 미국 쪽 이슈 그리고 우리나라 이슈 요게 이제 동시에 부각이 되면서 뭐 카카오페이를 필두로 주가 상승이 나온 겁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알고 계신 내용이겠죠. 네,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오늘 일단 윗꼬리 음봉 캔들 만들어주는 모습이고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일단 대장주 따라서 가는구나, 섹터 자체가 빠지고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일단 첫 번째 하락 이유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일단 우리나라 지수 자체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거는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자, 일단 지수 자체가 많이 올랐고 지수가 오른 상태에서 이 상승을 견인한 주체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연기금도 아니고 뭐 금융투자, 투신, 은행 절대 아니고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근데 이 외국인 투자자 애들이 오늘 익절을 좀 하고 있다. 자, 실제로 수급 흐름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오늘 수급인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세를 강하게 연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은 왜 매도를 하는 걸까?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부터 우리나라 지수 막 2000 정도 할 때 계속 매집을 해놨던 거 지금 파는 겁니다. 차익 실현이죠. 왜냐면 오늘 이슈가 한 개 있었어요. 이거 모르시면은 주식하는 거 힘들어요. MSCI 선진국 지수에 들어갈 수 있는가, 요거 기대하고 외국인들이 또 계속 남아 있었는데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는 거 실패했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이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거 기대하고 있었던 외국인 수급이들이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일단 우리나라 종목들 다 빠지는 이유도 알겠고 한국정보인증도 빠진 이유 알겠는데, 대충 알겠는데 명확하게 어떤 한국정보인증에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게 되실 거예요. 맞아요. 그게 정답입니다. 이유가 없어요. 시장 전체적으로 빠지니까 빠지는 거고 섹터 대장주가 빠지니까 빠지는 거다. 결국에 뭐 스테이블 코인이 전자거래니 뭐 이런 거 다 하려면 한국정보인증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인증 안 하고 어떻게 할 건데, 그죠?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얘는 하락한 이유는 얘 잘못은 없고 다른 애들이 잘못하고 있어서 동시에 분위기 따라가고 있는 거다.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평균 단가가 여긴데 하시는 분들 일단 잠깐 매도했다가 추가적으로 눌리는 거 보고 한 요 정도쯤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한 8,000원? 8,000원 조금 안 되는 구간? 요즘에는 장이 또 좋기 때문에 여기서 빠르게 반등 나올 수도 있지만 외국인들의 매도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요거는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떠줄 거예요. 이걸 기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맞다. 요즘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럴 때 이 매수 신호가 원래 한 50 정도의 파워를 가졌다면 지금은 거의 한 85 정도의 파워를 가집니다. 신빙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그래서 이 매수 신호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릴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전부 챙겨가시기 바라고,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얘가 안전마진을 어느 정도로 확보를 하고 있는가, 어느 가격에서 하락이 멈출 것인가, 이거를 일단 가치적으로 분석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클릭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6달 전부터 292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게 되면 사실상 제 채널 투명성이 상당히 증가되게 되면서 제가 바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제가 바라는 목표인 다른 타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유튜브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고 계시는 거죠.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자료 주겠네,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난리난리 야단법석을 피는데 실제 연락을 남겨보니까 맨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죠. 그래서 저는 깨달았죠. 내가 성심성의껏 자료를 만들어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자료를 전달드리다 보면은 이렇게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 속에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구나라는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이 자료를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 겁니다. 100% 무료 맞냐고요? 맞아요. 돈 안 받습니다. 돈 왜 받아요? 저 주식으로 돈 잘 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조그맣게 만든 계좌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번 달에 80% 수익이에요. 이번 달 80% 수익입니다. 80%. 제가 하는 게 엑셀 갖다가 가치평가하고 타점 지표 통해서 타점 잡고 투자하고 요거밖에 없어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 달에 그냥 80%를 번다니까요. 여기 보세요. 요번에 지금 보시면 1년 수익률이 50%예요. 500만원, 560만원 벌었네요. 어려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냥 엑셀을 통해서 적정가치 파악하고 타점 지표를 바탕으로 타점 잡으시면 그냥 끝이에요. 저는 그냥 이거밖에 안 해요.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댓글만 남겨주시기 바라고 구독 눌러주시면 또 감사드리겠고요. 일부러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조금만 돈 넣어서 하는데도 다 됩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냥 안전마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 신호 들어올 때 또 잡으면 되지 않냐. 저는 요 종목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요 가격 8,000원 이탈하지 않는 게 좋다. 여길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주봉 월봉상으로 봤을 때 목표가를 정할 수가 있죠. 자, 월봉상으로 볼게요. 그러면은 다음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요 정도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기술 목표를 추가로 선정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좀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좀 마치도록 하겠고, 혹여라도 혼자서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나 요번에 진짜 수익 잘 내고 싶었는데 남들 다 수익 내는데 나만 짜증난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도 80% 수익률 낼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번호로 한국정보인증 대응, 한국정보인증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보고 있는 차트와 영상에 나온 차트가 너무 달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한 연락 남기시면 답답한 부분들 전부 해소될 수 있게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